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GPS로 작동하는 자동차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전면 유리에 표시하는 방식이 아니라 별도의 디스플레이를 거치하는 방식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2000개 이상 판매되었으며 높은 시인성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제품입니다. 저렴한 가격대에 GPS 기반 속도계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초이스 배송 상품으로 배송 기간은 일주일 정도 예상됩니다. 차량 앞쪽에 직접 디스플레이를 부착합니다. 현재 속도와 시간, 나침반 다양한 조합으로 디스플레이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. USB 케이블 혹은 차량용 시가잭으로 전원을 공급합니다. 제품 패키지입니다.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. 유리에 쏘는 것보다 훨씬 잘 보여서 좋습니다. 속도와 시간이 잘 맞습니다. 시인성 좋고 GPS도 잘 작동합니다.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제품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는 영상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